우리가 계속해서 10계명 중에서 이웃들에 대한 우리의 의무 부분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제5계명 뭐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뿐만 아니라 더 넓게 보라고 했죠. 인간 상하관계 또 넘어서 또 인간 상호관계, 상호 공경에 대한 내용이다. 자, 6계명 살인하지 말라. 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상호 생명 보존에 힘써라. 미워하는 마음, 미워하는 말, 미워하는 행동 하지 말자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웃들에 대한 우리의 의무 세 번째로 7계명을 함께 봅니다. 소요리문답 질문 70번입니다. 제7계명은 무엇입니까? 답을 여러분 읽습니다. 시작.
제7계명은 간음하지 말라입니다.
네, 출애굽기 20장 14절 말씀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볼 때에 먼저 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을 살펴보면서 자, 이것이 인간 사회에서도 보편적으로 동일하게 언급되는 것 같은 그런 도덕인 것 같다, 이렇게 여러분이 뭐 생각할 수 있다 그랬어요. 살인하지 말라, 뭐 당연히 살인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당연한 얘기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더 깊게 들여다보자고 그랬어요. 기준이 뭔가? 왜 살인하지 말아야 되는가? 누가 그런 기준을 세웠는가? 이게 정말 중요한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일반 사회에서는 왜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기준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기껏해야 인간 개인의 주관적 신념이나 아니면 사회 다수의 합의에 의한 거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관적 신념 혹은 합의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합의는, 그러한 신념은 다수에 의해 혹은 힘에 의해서 뒤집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참된 도덕이냐라고 할 때에 상대적인 도덕에 불과하게 되는 겁니다. 아유, 목사님, 뭐 설마 그럴 일이 있겠어요? 지난주에 독일 나치 뭐 인종청소 이야기했는데 아예 극단적인 예에 불과한 거죠 라고 혹시나 생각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런데 오늘 7계명을 한번 가보세요. 이 7계명을 보면 예전에는 그냥 일반 사회나 성경이나 일치한 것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오늘날 어때요? 이 7계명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은요, 그야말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하고 세상의 기준이 어긋나 있는 대표적인 계명이 되어버렸어요. 인간의 합의라고 하는 게, 인간의 개인적인 신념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이렇게 잘 바뀌는 것인지를 우리가 이 7계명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 오늘날 사람들 어떻게 돼버렸어요? 자기들 멋대로, 자기들 입맛대로 거부하잖아요. 7계명을 거부한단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예전에 간음죄 있었어요. 그죠? 배우자에 대해서 신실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간음죄 폐지됐죠. 물론 민사상의 손해배상은 살아있다고는 하지만 과연 이 문제가 손해배상 정도 차원의 이야기인가? 그것밖에 안 되는가?
성경은 그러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간음은 명백하게 하나님 앞에서 죄예요. 그것도 아주 치명적인 죄예요. 자, 동성애로 가봅시다. 동성애 어때요? 오늘날 동성애 어떤 사람은 이거 죄도 아닌 것처럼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심지어 그런 사람들이 점점 더 힘을 얻어가지고 이제는 동성애를 죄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그 입을 닫아버리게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소위 차별이라고 하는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말이죠. 점점 더 힘을 얻어가지고 나중에 우리 사회에 포괄적 차별금지법 같은 거 통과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제 사람들 동성애가 죄라고 말 못합니다. 말하는 순간 엄청나게 벌금을 두들겨 맞을 거예요. 이게 바로 인간 자신이 기준이 되어버렸을 때 벌어진 일이에요. 이랬다가 저랬다 돼버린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뒤집어져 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동성애는 죄예요. 이거는 뭐 사회 구성원 다수가 뭐라고 말하든지 간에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법이 말하는 게 기준이에요. 하나님께서 죄라고 하면 그건 죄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도덕법의 참된 기준이 어디로부터냐? 우리는 그 기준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죄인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에요. 인간이 그 기준이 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인간이 기준이 되는 순간 그건 시대와 상황에 따라서 변하는 상대적 기준이요, 가변적 기준이 될 뿐이에요. 참된 도덕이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동성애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좀 분명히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동성애자들 교회가 받아들일 수 없느냐, 받아들일 수 있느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성애자들 교회가 받아들여야 되는가? 통계도 나왔더라고요. 여러분, 그 기준은 어렵게 생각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동성애자를 받아들일 수 있느냐 없느냐의 기준은 간음죄하고 똑같아요. 간음죄하고 전혀 다르지 않아요. 여러분, 간음하는 사람을 교회에서 받아들일 수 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간음하는 사람이요, 자기가 분명히 7계명을 어기는 죄를 저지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인정하고 또 그 죄를 회개하는데, 근데 넘어지고 또 회개하고 또 넘어지고 아무튼 그런 처절한 몸부림이 있다. 그러면 교회가 그를 기다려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다 연약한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간음을 저질러 놓고도 뻔뻔하게 나는 죄 없다고 하고 그러면 어때요? 교회가 어떻게 해야 돼요? 권징하잖아요. 권징하잖아요. 수찬을 금지시키든지 그래도 회개하지 않으면 출교시켜야 됩니다. 교인 떨어져 나가는 것, 교세가 약해지는 것, 그거 상관없어요. 이건 성경에서 분명히 고린도전서 5장에 분명히 말하는 바예요. 권징하라는 거예요. 간음에 대해서 분명히 권징하라고 그랬어요. 성경에 말하는 바입니다. 동성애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명백하게 내가 7계명을 어기는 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그가 몸부림치고 있다면 기다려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성애에 대한 죄의식을 전혀 갖고 있지 않다면 성경적인 진리로 권면을 해도 그래도 안 들으면 똑같아요. 권징을 해야죠. 권징해야 돼요.
기준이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물론 뭐 교인이 아닌 상태에서 예배당에 앉아 있을 수, 그럴 수는 있죠. 뭐 그러다가 복음을 듣고 진리를 깨달아 회개할 수 있으니까요. 교인이 아직 아니라고 하는 거는 아직 그 공동체의 한 몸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아예 그냥 논외입니다. 그런데 이제 교인의 경우는 기준이 뚜렷해요. 죄인 줄을 인정해야죠. 그리고 회개하고 몸부림이 있어야 돼요. 다시 넘어질지언정 몸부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보면 우리가 정확하게 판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성애는 죄이지만 동성애자는 받아들여야 된다. 예, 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더 생각해 봐야 돼요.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 받아들이는 기준이 어떤 것인지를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그게 죄인지도 인정하지 않고서는 받아들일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자, 안타깝게도 근데 오늘날 시대가 정말 성경이 말하는 거하고 정말 딴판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우리는요, 성경, 이 세상에서 말하는 것보다 정말 더 탁월한 윤리와 도덕으로 무장을 해야 됩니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도덕의 참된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계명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알고 도덕으로 알고 지키는 거예요. 세상에서 뭐라고 말을 하든 흔들려서도 안 되고 흔들릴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논리가 얼마나 취약해요. 오히려 우리가 힘쓸 것은 뭐냐면 세상 사람들보다 더 탁월한 윤리의식을 가져야 되고 그리고 더 그렇게 살아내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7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무엇인가 같이 봅니다. 소요리문답 71번이에요. 자, 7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을 읽습니다.
제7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우리 자신과 이웃의 정절을 마음과 말과 행동에 있어서 보존하는 것입니다.
자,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을 긍정형으로 쓰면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간음하지 말라는 부정 형태로 쓰였잖아요. 긍정형으로 쓰면 어떻게 쓰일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직접적인 대상으로 내 아내를, 내 남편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부부관계에 대해서 배우자를 사랑하라. 그래서 우리 소요리 문답이 말하는 바 우리 자신과 이웃의 정절이라고 할 때 그 첫 번째는 반드시 부부관계를 떠올려야 돼요. 부부관계를 아름답게 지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결혼, 이 부부관계라고 하는 건 얼마나 멋진 관계인지 하나님께서 타락 이전에 인류에게 허락하신 정말 멋진 관계입니다. 창세기 2장 22절 이하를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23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의 뼈요 살 중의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같이요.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어다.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자, 하나님께서 아담이 홀로 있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하와를 아담의 갈빗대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아담에게로 이끌었다 갔는데 아담이 하와를 보고 감탄사를 연발하는 거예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다.
그는 내 위에 있는 존재도 아니고 내 아래에 있는 존재도 아니고 완벽하게 나와 하나 된 존재라라고 하는 거예요. 매튜 헨리 목사님이 이걸 정말 아름답게 이렇게 묘사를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여자를 아담의 머리를 가지고 만드셔서 아담을 다스리게 하지도 않으셨고, 아담의 발을 가지고 만드셔서 아담에게 짓밟히게 하지도 않으셨고, 그의 옆구리를 가지고 여자를 만드셔서 그와 동등하게 하셨고, 그의 팔 아랫부분으로 만드셔서 보호를 받게 하셨고, 심장 가까운 부분으로 만드셔서 사랑받게 하신 것이다. 진짜 아름다운 표현인 것 같아요. 머리를 가지고도 아니고 발로도 아니고 바로 옆에를 가지고. 그래서 이 동등한 돕는 자, 이게 돕는 데 비릴 뜻이에요. 동등한 돕는 자. 정말 아름다운 해석이죠. 심장 가까운 부분으로 만드셔서 사랑받게 하셨다. 이 표현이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성경이 계속해서 뭐라고 말해요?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셋이 한 몸? 아니에요. 넷이 한 몸? 아니에요. 성경적 원리는 분명합니다. 둘이 한 몸이에요. 그래서 일부다체, 뭐 일처다부, 이거 전부 다 비성경적인 모습이에요. 올바른 모습 아니라는 거예요. 말라기 2장 14절부터 15절 봅니다. 자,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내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15절 같이요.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구약 성경 제일 처음이 창세기, 제일 마지막이 말라기잖아요. 근데 말라기에서 말씀하는 바가 뭐예요? 창세기 2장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둘이나 셋을 이끌어 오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직 하와만을 만드시고 하와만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그래요? 아담에게 갈빗대가 좀 부족했나요? 아, 전혀 아니죠. 하나님이 그렇게 안 하셨다는 거예요. 왜요? 둘이 한 몸 되게 하시기 위해서. 둘이 한 몸 되는 것이 하나님의 원리인 거예요. 그래서 단 한 명의 그 배우자가 아닌 다른 대상하고는 절대 몸을 섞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둘이 한 몸을 이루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배우자 외에 다른 대상은 안 돼요. 이게 성경적인 원리예요. 고린도전서 6장 16절은 신약 성경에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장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창세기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죠. 둘이 한 육체예요. 그래서 뭐가 안 된다는 거예요? 장기하고 몸을 섞는 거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돈을 주고서 그냥 한다고 해서 그냥 즐기는 수준으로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 육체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육체가 되는 것이라 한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원리만 분명하게 서면 우리의 삶의 이 간음 문제가 다 해결돼요. 둘이 한 몸, 둘이 한 몸. 배우자하고만 한 몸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결론 다 나왔어요.
근데 오늘날 요즘 사람들 어때요? 사회적 기준이 막 마구마구 변화되는 시점인데 남녀가 뭐 함께 잠자리 하는 게 그게 뭐가 대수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냥 즐기는 거 아니에요? 뭐 게임하듯이 술 마듯이 그런 즐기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뭘 그렇게 고리타분하게 생각하세요? 이게 세상의 지금 이야기예요. 그러나 성경은요, 구약과 신약 공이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몸을 섞는다는 건 한 육체가 되는 거예요. 바울 사도께서 그래서 인용하는 게 창세기 2장 24절이잖아요. 왜 창기와 몸을 섞으면 안 돼요? 아니 돈 주고서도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몸은 오직 배우자에게만 허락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배우자가 아닌 다른 대상하고 몸을 섞는 건 전부 간음이에요. 오늘 세계가 80억이 돌파했다고 합니다. 80억이 됐어요. 엄청 많죠. 근데 내 몸은 누구에게만 딱 허락됐냐면 80억 분의 1 나의 배우자에게만 허락됐어요. 자, 그런 측면에서 혼전관계 간음이죠. 왜냐하면 내 몸은 오직 한 명의 배우자에게만 허락됐기 때문에 그래요. 어우, 목사님 고리타분해요. 요즘 아이들이 어떤 아이들이 돼요? 예, 요즘 세대들 보면 정말 너무 안타깝죠. 이 혼전 동거에 대한 긍정적 인식이 점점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 통계를 봤는데 점점 더 올라가더라고요. 예전에 혼전 동거의 명분은 더 행복한 결혼을 위해서 서로 미리 맞춰보는 거였습니다. 맞는 사람하고 살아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명분이었는데, 명분은 그럴싸했는데 오히려 실제 통계는 정반대였죠. 그렇게 맞는 대상을 찾아가면서 혼전 동거를 했는데 오히려 찾아오는 감정은 뭐냐면 이전에 맞춰봤던 전 대상하고 비교하고 있어요. 만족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자, 이혼율이 그러면 혼전 동거에서 다 낮아졌냐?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더 높아져 버렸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자, 이 사람이 이렇게 쉽게 동거를 했는데 그러면 아니 다른 사람하고 언제 다른 일을 저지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전에 그렇게 해봤으니까. 그러니까 근본적인 상대방에 대한 의심이 자리 잡을 수밖에 없어요. 무슨 말이에요? 혼전 동거라고 하는 게 행복한 결혼 생활하고 전혀 상관이 없어요. 오히려 정반대, 방해가 되기 쉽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뭐 결혼 때문 아니고 그냥 내가 좋아서 서로 간섭 안 하고 인생 즐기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뭐 왜 그렇습니까? 이런 의견도 점점 높아져 가고 있어요. 기가 막힌 시대가 됐죠. 그러니 뭐 좀 살다가 얼마든지 쉽게 헤어지고 또 다른 사람 만나고 그렇게 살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이없는 일이에요. 세상적인 기준하고 하나님의 기준하고는 차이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에 분명하게 서지 않으면 이러한 세상적인 유동적 가치관에 얼마든지 흔들려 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분명한 원칙을 깨달아야 돼요. 둘이 한 몸입니다. 둘이 한 몸.
부부간에서만 허락되는 아름다운 관계라고 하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러한 결혼 관계를 허락하셨는가? 성경에서 두 가지 이유를 말씀해 주시는데요. 자, 에베소서 5장 31절 32절을 봅니다. 자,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자, 첫 번째 이유가 뭐예요? 결혼 관계를 통해서 신랑 되신 그리스도와 신부인 교회의 관계를 결혼 관계라고 하는 그 관계를 통해서 맛보도록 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 지금 부부관계에 대해서 막 이야기하시다가 갑자기 32절에 이 비밀이 크도다라고 하면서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교회 관계를 비유적인 그런 관계로서 흘낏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물론 사도 바울처럼 독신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결혼 관계를 통해서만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맛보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독신의 은사가 보편적인 은사 아니에요. 일부에게만 허락된 은사입니다. 일반적으로는 결혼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리고 그러한 결혼 생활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교회 간의 긴밀한 한몸됨, 연합을 경험하도록 하셨어요. 이게 첫 번째 이유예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결혼 관계가 허락하신 이유 두 번째는 뭐냐면 타락한 이후로는 음행을 피하게 하기 위하여 결혼하게끔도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2절 이하를 좀 볼게요. 자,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5절 같이요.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주 명백하게 말씀하시죠. 음행을 피하기 위해 결혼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절대적인 이유는 아니에요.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를 맛보게 하는 이 땅에서의 귀한 장치예요. 그런데 타락 이후로는 음행이라고 하는 죄를 피하게 하기 위해서도 결혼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혼 안 하고도 음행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그런 사람은 어쩌면 독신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아마 음행의 죄를 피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독신의 은사가 아닌데도 결혼을 안 하고 그리고도 음행을 피할 수 있다? 제가 추측하기에는 거의 없다고 봐요. 통계를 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성경이 괜히 이런 말씀을 하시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성경은 분명히 뭐라고 말해요? 결혼하라고 이야기해요. 합리적인 추론이에요. 그죠? 제가 하는 이야기가 독신인데도, 독신의 은사가 아닌데도 결혼 안 하고 음행을 피할 수 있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그런 의미에서 요즘 청년들 사이에서 결혼이 늦어지는 것 과히 좋지가 않습니다. 과연 음행을 피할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염려가 좀 돼요.
아, 목사님 결혼할 대상이 없어서 그런 거 어떻게 해요? 뭐 준비가 전혀 안 되는데 어떻게 해요? 아, 그렇다고 아무에게나 함부로 결혼할 수 없잖아요. 그러다가 결혼 잘못되면 목사님 책임지실 거예요? 아, 예, 제가 정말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원리는 꼭 기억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건 제 말이 아니라 성경 원리이기 때문에, 성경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결혼에 대해서 세상적인 기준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 결혼을 지금 안 하고 있는지 요즘 세대 보니까, 통계를 보니까 돈이 있어야 된다, 집이 있어야 된다, 좋은 직장이 있어야 된다, 외모가 좋아야 된다. 결혼이 늦어지는 이유는 이런 이유들이 너무 강화되었고 너무 많아졌어요. 물론 나는 독신의 은사가 있어요 하면 저도 독신을 추천합니다. 바울사도 역시 그랬으니까요. 주를 위해서 독신하는 거 훨씬 좋다고 했어요. 그래서 독신할 거면 좋고, 주를 위해서 독신이면 좋고, 음행 안 할 자신 있으면 독신해도 좋아요. 그런데 그런 거 아니라면 죄 짓지 않기 위해서라도 세상적인 기준 내려놓는 게 좋아요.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을 것 같다면 그저 무난하면 결혼하는 게 좋습니다. 제 권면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7계명은 배우자를 향한 성적 순결을 뛰어넘는 것이 있죠. 그러니까 독신이 가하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주를 위한 헌신이면 독신이 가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7계명이 더 깊은 부분을 들여다가 보면 이거는 주님을 향한 순결한 삶까지도 언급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7장 32절부터 34절 보세요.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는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같이요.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자, 보세요. 결혼한 사람이든 아니면 독신의 은사가 있는 사람이든 즉 그것을 뛰어넘는 절대적인 기준이 나오죠. 그것은 주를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 결혼하면 물론 마음이 나눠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할 일이 많아지니까요. 그런데 그것이 음행하는 것보다는 100배, 1000배 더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혼하는 것도 결국 마음이 좀 나누어져서 혼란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죄를 짓지 아니함으로 누구를 기쁘시게 하여? 주를 기쁘시게 하죠. 그죠? 자, 결혼하지 않는 것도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여 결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7계명의 가장 깊은 곳에는 뭐가 있는 거냐면 주를 향한 열정, 주를 향한 순결이 자리 잡고 있어요. 궁극적으로 기혼자든 미혼자든 우리가 주님의 신부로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이것이 7계명이 요구하는 바입니다. 따라서 주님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 주님의 신부로서 세상에 눈길 주지 않고 순결하고 정결하게 사는 것, 이것이 이제 7계명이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주님의 순결한 신부로서 말과 생각과 행동에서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72번 질문으로 갑니다. 제7계명이 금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시작.
제7계명이 금지하는 것은 모든 정결하지 않은 생각 그리고 행동입니다.
자, 결혼 생활을 귀히 여기고 배우자를 사랑하는 것이 7계명이 요구하는 바인데요. 그에 반대되는 모습을 금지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단순히 행동으로만 이 간음을 피하면 되는 거냐? 아니죠. 그건 너무 당연한 거고, 진짜 너무 당연한 거고, 성경에서 교훈하는 건 뭐예요? 행동뿐 아니라 생각과 말의 영역에서도 음란을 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으로도 말로도 음욕을 품는 건 간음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에베소서부터 봅시다. 에베소서 5장 3절 4절 교독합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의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자, 뭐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음행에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음담패설, 사회에서는 음담패설 진짜 많이 하는데, 근데 성도들은 음담패설 하지 말아야 돼요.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분명히 교훈하시잖아요. 말에 있어서 간음, 음란한 그런 말은 버려야 됩니다. 자, 마태복음 봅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 28절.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너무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주님께서요, 7계명을 정확하게 적용하여 주셨습니다. 행동만 간음 안 저지르면 난 간음하지 않은 것이다, 7계명 잘 지켰다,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마음의 문제에서부터다 분명하게 교훈하세요. 마음의 문제에서부터 간음하지 말라고 하세요. 음욕이 가득한 마음, 음욕이 가득한 눈, 이것도 다 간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옛날부터 문제시 되는 게 음란 동영상, 음란 사진 이런 거죠. 이런 거 피해야 돼요. 요즘 이게 얼마나 심하고 접근이 얼마나 쉽게 되었는지, 요즘에 스마트폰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접근이 너무 쉬워졌어요. 심지어는요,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광고로 그런 것들이 막 떠버려요. 유튜브가요, 광고가 나오잖아요, 처음에. 근데 이 우리 연령층에서 많이 누르는 걸 제 동의나 허락도 받지 않고 유튜브 딱 어플리케이션을 키는 순간 광고 영상부터 나와요. 진행은 안 되는데 광고 영상이 딱 나와요. 그러니까 기가 막혀요. 이 동의도 받지 않고 허락도 받지 않은 거예요. 제가 비슷한 거 누른 적도 없는데 그냥 광고로 올라와요. 페이스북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다가 호기심에 한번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연관 검색 돼버립니다. 이제 그런 종류의 광고가 더 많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게요, 너무 무서운 시대가 돼버렸어요. 그러다 사람이 중독되는 거예요. 아주 힘들게 돼버려요. 힘든, 이 죄악을 피하기 힘든 시대가 돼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셉이 정말 좋은 모범을 보여줬습니다. 피하는 거예요. 피하는 거예요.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어떻게 요셉이 했어요? 그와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그랬죠? 그 자리를 피해야 돼요. 벗어나야 돼요. 스마트폰 던져버려야 돼요. 던져버려야 돼요. 계속 거기에 머무르면 안 돼요. 혹시 나 혼자 있는 방에 컴퓨터가 있어서 문제가 된다. 그 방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피해야 돼. 거기서 머무르면 넘어가는 겁니다. 맞서 싸울 게 아니라 이 죄는요, 이러한 이 유혹은 피해야 될 싸움인 것을 요셉이 우리에게 잘 알려줬어요. 자, 그리고 다윗이 한적할 때 저지른 일이 뭐예요? 밧세바하고 간음을 저질렀죠. 그래서 사람은요, 그 자리를 피할 뿐 아니라 뭐 해야 되냐면 적당히 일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딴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가서 운동을 하든지 아니면 산책을 하든지 일을 하든지 사람을 만나든지 이래야 엉뚱한 일을 저지르지 않아요. 적절하게 에너지를 외부로 사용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절대 쉬운 싸움은 아니에요. 그러나 마음의 결단을 해야 돼요. 내가 다른 곳에 눈길 주지 않으리라. 던져버리고 피하고 다른 일을 하면서 우리가 이러한 간음의 죄에 맞서 싸워야 되는 거죠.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드린 말씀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동성애자를 교회가 받아들일 수 있느냐 이렇게 물었죠. 이것이 죄인 줄 알고 치열하게 몸부림치는 죄인은, 그러한 사람은 주님께서 격려하십니다. 마찬가지예요. 이미 간음의 죄를 저지른 사람들, 혹은 현재 진행형인 사람들도요, 이것이 죄인 줄을 알고 오직 주님의 십자가 대속만을 의지하고 회개하면서 몸부림치는 사람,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 듣고 이미 난 틀렸어 그렇게 좌절하지 말고 죄인 줄을 알고 주님의 십자가만을 의지하고 감사하면서 몸부림치세요. 회개하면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오직 주님의 십자가만을 의지하면서 그 은혜 공로만을 의지하면서 오늘 또 죄와 끊임없이 싸워서, 그래서 사탄 마귀가 아니 이놈은 넘어진 줄 알았는데 계속 살아나네 <laughs> 이러한 정도로 계속 일어나서 주님의 십자가 들고 일어나서 회개하면서 또 일어나서 떨쳐내겠노라고 또 다짐하면서 계속 나아갈 때에 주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마침내 이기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순결한 신부로서 주님 오신 날에 우리가 그렇게 드러나게 하실 겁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오늘 또 이 영적 전쟁을 힘차게 살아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간음하지 말라 하시는 그 말씀을 적극적으로는 순결한 삶에 힘쓰도록 합시다. 배우자를 사랑하고 우리 자신의 몸을 오직 배우자에게만 허락하고 말과 생각으로도 순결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